다른 물질로 만든 같은 물체를 알아봅시다. 가볍고 얇은 비닐, 따뜻한 섬유, 물에 젖지 않는 고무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요? 다른 물질로 같은 물체를 만드는 이유를 함께 알아볼까요? 비닐, 섬유, 고무로 만들 수 있는 물체에는 장갑이 있어요. 비닐로 장갑을 만들면 쉽게 쓸 수 있는 일회용 장갑이 되고, 섬유로 장갑을 만들면 추울 때 쓰는 따뜻한 장갑이 되지요. 고무로 장갑을 만들면 설거지를 도와주는 고무장갑이 돼요. 플라스틱, 종이, 금속, 유리로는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요? 그래요. 컵을 만들 수 있어요. 플라스틱 컵은 가볍고 모양과 색깔이 다양하며 쉽게 깨지지 않아요. 종이로 컵을 만들면 가볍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종이컵이 돼요. 금속으로 컵을 만들면 튼튼하고 단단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컵이 됩니다. 유리로 컵을 만들면 투명한 유리 덕분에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. 플라스틱, 섬유, 짚으로는 모자를 만들 수 있어요. 플라스틱으로 만든 모자는 머리를 보호해주는 안전모가 되고, 섬유로 만든 모자는 가볍고 햇빛을 피할 수 있어요. 짚으로 만든 모자는 바람이 잘 통하고 햇빛을 가려줍니다. 비닐, 섬유, 가죽으로 가방을 만들면 비닐 가방은 투명해 안에 든 물건을 확인할 수 있고 젖지 않는 가방이 돼요. 책가방같이 섬유로 만든 가방은 가볍고 세탁을 할 수 있어서 많이 사용돼요. 가죽 가방은 질긴 가죽으로 만들어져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같은 물체라도 어떤 물질로 만들어지는지에 따라 특징이 달라져요. 물체를 만들거나 구매할 때에는 쓰임새를 생각하며 알맞은 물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